안녕하세요. 김태훈의 현명한 투자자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본 영상에서 다루는 내용은 투자 권유가 아니며 각 개인의 투자 판단에 대한 책임을 지지 않습니다. 별도의 SNS 채널 가입을 유도하거나 투자 권유 및 유료 리딩 서비스를 홍보하는 불법 사칭 계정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이 샤페론이라는 회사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지난번 그 6월 달에 유상지자를 통해서 한 120억 정도를 시장에서 자금을 조달해 간 업체입니다. 근데 이 업체가 상장한 지한 3년 만에 유상증자를 한2 0 원래는 한 290억 정도인가를 목표로 했던 걸로 알고 있는데 실제로 유상증자의 청약에 이제 응한 투자자들은 그보다 훨씬 못 미치는 자금이었죠. 그러면서 이제 이샤페이라는 그 회사는 기존에 해 왔던 마토피 치료제나 알츠하이머 치료제 이러한 연구를 이번 유상자한 자금을 갖고 계속 해 가겠다고 했지만 그러기에는 턱없이 현금이 부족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과연 성과를 낼수 있을지도 의문이고, 회사가 샤페론이 그 체류주진 성승용 대표가 여러 번 얘기를 해왔는데, 이 자신들이 하고 있는 알토피치료 제가 이제 미국에서 임상 이상을 하면서, 뭐 세계적인 다국적 제약사가 라이센스 아웃을 해갈 수도 있을 거다라고 하면서 계속 협의를 하고 있대지만, 실제로 그 협의의 실체가 드러나지 않고, 아직까지 그 라이센스 아웃에 대한 논의만 하고 있다 그러지 구체적으로 어디가 라이센스 아웃을 해가기 위해서 접촉을 하고 있고 또 이러한 그 아토피 치료제에 대한 데이터를 받아가서 검토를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구체적인 내용들이 나와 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너무 오랫동안 이 계속 뭐 라이센스 아웃을 협의를 한다는 말을 하다 보니 시장에 이제 신뢰감이 많이 지쳐 있는 것이죠 투자들도 그러다 보니 과연. 이 회사가 하고 있는 이 연구의 진실성 내지는 이러한 그 신약 후보 물질들이 제대로 이 블록버스터한 신약으로 커질 수 있는 건지 개발이 될수 있는 건지 여기에도 의문이 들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이 업체는 아토피성 피부염 뭐 누제린이 누세린이니 누세핀이니 여러 가지 이름을 지어놓고 이제 시장에서 투자자들에게 이게 설명을 하고 있지만 실제로 막상 이 회사의 분기 보고서나 이 사업 보고서 상에 나와 있는 이런 사업의 내용들을 보게 되면 일반 투자자들이 이해하기 굉장히 어렵게 돼 있습니다. 이거는 이쪽 바이오 분야를 그 공부하고 연구한 학자들도 그 그들이나 좀 이해할 수 있을까? 일반 투자자들이 보기에 너무 어려운 내용들로 가득 차 있죠. 그렇게 하는 이유는 일반 투자자가 뭐, 정확히 알아서안 되기 때문일 수도 있습니다. 왜냐면, 다른 바이오 신약 개발 회사도 똑같이 사업보고서를 내지만, 유독, 이샤페론의이 사업보고서상 나와 있는 사업의 내용들은 어렵습니다. 일반적으로 이런 바이오 업체 CFO를 해왔던 저도 좀이 해석하기가 좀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음, 솔직히 이 샤페론이라는 회사가 갖고 있는 이 신약 후보물질들의 이런 뭐 연구개발이나 이런 부분들은 좀 신뢰가 이제 좀 많이 안 갑니다 예전부터 그랬지만 그리고 최근 들어서 움직이고 있는 주가들도 보게 되면 좀 완전히 머니게임 양상을 나타내고 있죠 특히 이제 유상자 이후로는 더더욱 그런 형태가 심해지고 있습니다 자 지금 지금 샤페론이 말하고 있는 라이센스 아웃이 두 건인데 국전약품과 브릿지 바이어 테라퓨 틱스에 넘겨준 이 라이센스 아웃입니다. 하지만 이것에 대해서 실질적으로 이 돈을 뭐 벌만한 그렇게 가치를 평가받고 이 라이센스 아웃을 했다고 보기에는 실제로 이 샤페론에 들어온 돈이 10억, 20억 해서 도합 30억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러한 라이센스 아웃에 대해서도 솔직히 좀세안경을 끼고 볼수 밖에 없는 것이죠. 그리고, 이, 지금 관련된 수익이 지금 들어오고 있다고 그러지만, 뭐, 1800만원 갖고, 이게, 이걸 갖고, 이제, 마일스톤이라고 부르기에는 좀 너무 약소한 거죠. 그리고 이제, 연결 포괄손익계산서를 보시게 되면, 분기에, 반기죠. 반기 누적 85억, 분기로는 36억의 적자가 발생하고 있어서, 이대로 하면 올해도 미니멈, 한 86, 한 150억 내지 160억 정도의 손실이 발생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지금 요번 유상증자로도 올해 발생하는 손실을 다 커버하지 못하는 그런 상황이 벌어질 예정이죠. 가능성이 있는 겁니다. 그만큼 이 회사는 재무적으로도 요번에 유상자를 선고해서 유상, 유동자산이 142억 정도 늘어나긴 했지만 여전히 좀 불안한 상태죠. 왜냐면 올해 하반기, 두 분기를 지내고 나면 내년 상반기 돼서는 또 자금 부족을 걱정할 수 밖에 없는 상황이 됩니다. 그래서 또다시 유상자를 해야 되는데, 그, 최근 들어서 여기에 이제, 요번에 유상자에서는 최대주 부부가 이제 유상자에 불참을 했습니다. 그래 지분율이 떨어지게 되죠. 근데 요번에 새로 유상자에 참여해서 신주인베스트마트라는 회사가 들어왔는데, 얘들은 뭐, 1801원 유상자 신주가게 주식을 받았기 때문에, 실제로 지금 그 이후에 주가 움직인 걸 보면, 실제로 수익이 나기 굉장히 어려운 가격대였습니다. 그런데도, 이, 이쪽은 주식을 대거 팔아 치웠죠. 네. 그래서 지금 보시게 되면, 그, 요상자 자금을 갖고, 이, 아토피 치료제하고, 알츠하이머, 이런 것들은 이제, 뭐, 면역 항암제 이쪽을, 뭐, 연구개발 하겠다고 얘기는 했는데, 실제로 이 2026년까지 이 자금이 남아 있을지도 좀 의문이 들기도 합니다. 자 그리고 최근 들어서 이제 이 유상자가 끝나고 6월 28일인가 상 신주인 신주가 이제 상장이 되고 그 이후에 한국경제나 헤럴드경제 같은 이런 신문을 통해서 샤페론이 나름대로뭐 연구 성과를 내고 있다는 이런 신문 기사, 호재성 재료들이 대거 한꺼번에 쏟아져 나왔습니다. 그게 이제 17일, 18일, 양일에 걸쳐서 이렇게 나왔고, 이때 거래량이 거의 뭐한 5천만 주고 거래됐나요, 하루에? 그 정도로 거래량이 터졌죠. 근데 이 보게 되면 이 신주인베스, 트 인베스먼트라고 이 회사는 2대 주식까지 올랐던 회사인데, 이번엔 유상자를 통해서. 근데 대부분의 물량을 장내에서 팔았는데, 이 신주가격인 1,800원보다도더싼 가격에 주식을 매도해서 손실을 보고 파는 겁니다. 이거는. 근데, 거꾸로 말하면, 신주인, 인베스먼트가 팔아서 손실은 신주인베스먼트가 뒤집어 썼지만, 이때 팔아서 산 누군가는 이후에 단한 달여, 뭐한 달도 아니죠. 단 일주일 사이에 100% 이상의 수익을 챙겨갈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신주인베스먼트는 부채상환 목적으로 지분을 매도했다고 했는데, 그 부채를 다상환했을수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왜냐면, 이 신주인, 신주 유상자를, 요번에 이제 그 샤페론 유상제에 참여했던 그 유상자 가격이 1801원이었기 때문에 그 1801원의 그 유상자 자금을 마련하려고 했던 부채를 일으킨 부채라면 오히려 손실이 봤다는, 손실을 봤을 가능성이 큰 거죠. 자, 신주메스토는 지금 현재 칠월 그러니까 7월 4일날 이런 주식을 매도해서 총 400만 주 중에 남아있는 게 80만 주니까 320만 주를 매도했다는 것이죠. 그리고 요 비슷한 시기에 스마일 게이트 인베스트먼트도 들어왔는데 얘들도 8.45%에서 4.98%로. 로근데 이거는 좀 틀린 것 같기도 합니다. 지분이 이게 187만 주에서 150만 주라면 의결권이 이게 반으로 줄었는데 주식수는 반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80만 주, 90만 주로 줄여야 되는데 이거는 좀 오기인 것 같습니다. 보고서를 얘들이 잘못 쓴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드는데요. 그리고, 지금 주가도 보면, 6월 말에, 6월 말에, 지금, 이, 그, 신주가 상장이 됐고, 그, 그러니까 1800원, 그, 상자 가격까지, 이제, 주가가 흘러내린 거죠. 그리고, 그 이후에, 이 초반에, 7월 초에, 이신주인베스먼트는 회사는 주식을 대부분 다판 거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 이후 주가는 급등해서, 이, 1500, 1389원 바닥을 찍고, 1500, 1300, 3500원, 이, 이 가격대까지 주가가 급등해버린 거죠. 요 기간이 단 1, 2주밖에 안 걸린 시기입니다. 그래서 이때 주식을 판걸 받은 누군가는 그 주식을, 신주인스메트먼트 주식을 받은 누군가는 단기간에 아주 큰 시세 차익을 본 거죠. 그래서 이 샤페론이 최근 들어서 주가 움직이는 게 지금 보시게 되면 그 2,000원대, 2000원대 가격을 전후해서 이거 장대 양봉들이 나타납니다. 장대 양봉들이. 여기도 그렇고. 이 2000원이 나름대로 뭐 의미 있는 또 이게 1800원이라는 유상자 신주 가격이 나름대로 의미 있는 지지선이 돼 주고 있다라는 생각이 좀 드는데요. 이게 전형적인 그 머니 게임 종목의 양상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개인 투자자들 같은 경우도 굉장히 조심 하셔야 되는데 샤페론이 이렇게, 이런 식으로 매매를 하다 보면 내년, 그, 감사 보고서 낼 때, 이 외부 감사인하고 또 내부 악유가 있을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 벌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솔직히 좀 불안하죠. 완전히 이 샤페론이라는 종목은 이 바이오 신약 개발회사로서 평가받는 게 아니라 머니게임 조, 종목으로 지금 평가받는 걸로 지금 이럴 때 보면 거의 거래수가 뭐 오천만주 막 이렇게 거래되고 있는 겁니다. 이거 엄청난 거죠. 이거 평소 때도 지금도 최근 들어서 이게 백만 주 이상, 천오백만 그러니까 주 이렇게 거래되고 있는데 이 정도 거래되면 거래량 유동성도 충분하고 때문에 단타꾼들도 엄청 많이 붙게 되는 것이죠. 이런 머니 게임 종목들은 하루 변동폭이 크기 때문에 나름대로 그 투자자들한테 단타를 하기에는 좋은 종목일지 모르겠지만 일반적인 그 장기 투자를 하신 분들에게는 절대로 들어가서안될 종목이 됐죠. 이게 운이 좋아서 여기 1500원에 사가지고 3000원에 팔면 뭐 단기간에 100% 먹는 거 아니냐고 하겠지만, 기본적으로 이 회사는 그렇게 좋은 회사가 아닙니다. 근데 그런 것들이기 때문에 단기, 장기 투자의 대상이 결코 될수 없는 종목이기도 하고, 단기로 이렇게 뭐 머니게임 하듯이 이렇게 빠져나올 수는 있지만, 이게 진짜 운이 좋아서 단기에 뭐100% 수익이 나는 것이지, 이렇게 단타로 이렇게 내기에는 정상적인 종목에서는 어려운 종, 그 종목 있죠. 저형적인 머니게임 종목이라는 걸 아시고 이런 종목을 매매할 때 조심하시라 이 말씀을 드리기 위해서 일부러 다시 한번 녹음해서 방송을 올려드립니다. 자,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